안녕하세요, 별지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꽁지님과 물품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교환할 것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이건데요. 이거는 안에 투명 액체괴물이 들어있는 겁니다. 두 번째는 통인데요. 여기에 뭐 액괴를 만드셔도 되고 소다를 넣으셔도 되고, 근데 소다통은 따로 있어가지고 일단 이거. 세 번째는 소다통입니다. 이거는 지금 안에 소다가 들어있기 때문에 열면 안 돼요. 이거는 랩핑지인데요. 참 초점이 안 맞춰져. 랩핑지인데요. <clears throat> 지금 열면 다 찢어지기 때문에 이것도 한 3장 아니면 4장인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금색 반짝이 가루입니다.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입니다. 이거는 다이소에서 얼마로 샀지? 200원인가? 1,000원인가 500원에 팔았어요. <clears throat> 딴 건 다 모르겠는데 이거는 다이소에서 제가 샀습니다. 그 다음에는 제가 이렇게 라이언이랑 어피치 스티커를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. 그 다음 방탄 스티커인데요. 이거는 제가 저번에 후기 찍었잖아요. 그때 한 개 나온 건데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안에 수딩젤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통에 따로 담아서 넣어드렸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지? 넣어줄게요. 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, 제가 아까 이거 스티커 소개하려다가 이게 떨어져가지고 보지를 못했네요. 이것도 꽁지님한테 다 드릴 겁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안에 아무것도 없는데 뭐 이렇게 스티커를 넣어서 쓰겠죠? 자, 그럼 이제 이걸 모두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포장지를 몇 개 들어왔는데 이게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이만큼 많이 써도 되기 때문에 몇 개, 뭐야? 다 떨어졌어. 몇 개 몇 개씩 다 넣어도 되겠습니다. 꾸겨졌네? 자, 여기에는 액괴 용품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촌년이가 죄송합니다. 이것도 액계용품인데 액계 해서 넣을 때 쓰면 되고요. 아, 여러분 제가 이걸 소개하려다가 못했네요. 아! 자, 이거는 뭐지? 칼라 점토라 해야 되나? 그런 거 어쨌든 있는데 이것도 뭐 액계 용품일 것 같으니까. 자, 이렇게 제가 이걸 일단 먼저 했고요. 이거는 스티커 종류 정도니까. 아, 잠깐만요. 이것도 넣어야 되는데. 아, 이건 따로따로 넣겠습니다. 두 개만 필요하면 되네. 자, 이거는 이제 여기에 담고 여기 안에다 제가 꽁지님에게 하고 싶은 편지를 쓸게요. 자, 이렇게 되는데 여기 이제 편지를 넣을게요. 글자 못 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에는 이제 별지YouTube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편지 쓰고 딱 넣어 놓을게요. 자, 이렇게 다 이렇게 했는데 내용은 공개했었고요. 이렇게 꽁지 이렇게 한 다음에 넣어주겠습니다. 잠깐만. 이렇게 꾸며줄게요. 이렇게 하고 이건 제가 이걸 안 넣었어요. 그 도라에몽 스티커인데 이걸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소개 안 한 게 너무 많아서.
넣어주고 그리고 딱 꽂아주고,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이 뒤에는 이제 여기는 스티커 종류 이렇게 딱 붙여주고 여기에는 액괴용품이라 붙여줄게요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돌려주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줄까요? 그래서 한 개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곳에다 둘 다 이렇게 넣어주는데 이때도 주면 됩니다. 자, 이거를 이제 집어넣고 이거를 어디에다가 포장할까요? 네. 또 이제 어디다가 넣을까? 이거를 자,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제 이거를 다 걸렸네? 이제 이거를 넬꽁지님에게.